아사 브라우스랑 제가 마 체크 조끼를 입었습니다. 아사 바닥도 시원하고 마직 바닥이라 이 원단도 시원해요. 아래 보시면 포인트 있게끔 레이스도 다 달아놨고요. 허리선도 이렇게 띠처럼 포인트를 다 줘가지고 만들었고, 목선도 밑가시 처리로 고급스럽게 만들었어요. 소재가 마직 체크입니다. 옆에 보면 주머니까지 다 처리를 해놨어요. 아사 브라우스랑 저는 겹쳐 입었습니다. 흑백 칼라를 입었어요. 흑백도 밑에 레이스는 다 아이보리를 처리했습니다. 옆에 보시면 다 주머니가 있고, 아사 브라우스 아이보리에다가 입었는데 베이지색에 입어도 아주 이뻐요. 레드에 베이지 브라우스 입어도 이쁘고, 레드에 이렇게 아이보리 브라우스 겹쳐 입어도 아주 이뻐요. 레드에다가 베이지 브라우스를 입혀봤어요. 느낌이 어떠신지 보시라고.